아, 좋다. 여기 이렇게 이 가운데 걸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
여기 가운데 보면 처음이다.
어.
여기 진짜 별로야.
좋다. 와. 야따 기타.
우리나라 벨룰로도 안 오는데. 이거를 알아서 꺼내가는 건 안 나는 거지.
일단은.
귀엽다. 차슈밥.
어, 맞아. 만두.
교가 이게 무슨 교일까요? 뭘 졸인 거야?
갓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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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을
근데 되게 맛있어요.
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잘게 해서.
근데 생각보다 매워요. 진짜 맛있어. 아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오랜만이다. 김, 화야와. 맛있죠? <laughs> 맛있죠? 아니.
오늘, 오늘 제대로 된 첫 식사인데 이게 너무 맛이 좋- 좋은 걸 먹으니까
다 먹었다.
약간 시골, 시골에 가면은 있는 그 강아지 진돗개들이 밥그릇 싹싹 핥아먹은 그 느낌이 아니야.
<laughs> 진짜 깨끗하게 먹긴 했다.
네.
너 하나 더 먹을까?
잘 먹겠습니다. 나도 더 먹어야지.
뜨거워.
치명적으로 막 뜨겁거나 그러진 않네.
<laughs>
그 자리에서 구워서 바로.